아, 깜짝이야! 고패인 줄 알았잖아. <laughs> 아, 숯불은 제가 소리로 들을 수 있어서 괜찮아요. 숨소리가 들리기 때문에. 어디서 숨소리가 이렇게 들릴까? <laughs> 나한테 즐거움을 주는 거 너뿐이야, 클로뎃. 창틀을 넘자마자 사라지는 클로뎃. 댄스윗미 클로뎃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창틀을 넘으면은 그 즉시 캐릭터 삭제. 이러면 창틀 넘는 것도 되게 조용하게 넘고 댄스윗미 때문에 발자국이 안 보여서 바로 그냥 캐릭터 삭제가 돼요. 또 헤든필드 떴네요. 아, 여기 창틀이 많이 사라져서 사라지기 힘들 것 같은데? 갑작스럽게 사라지는 거 힘들 것 같은데 이번에는. 그래도 여전히 여기 되게 좋은 창틀들이 1층에 몇 개 남아있고요. 이 맵이 여전히 좋더라, 여기 맵은. 아, 그러니까 여기 지역은 되게 좋은 창틀이 몇 개가 있어서. 일단 부정한 개입. 고패. 고패한테 추격당할 때 이런 소리 들리는구나. 여긴 열려있겠지? 젠쟁 잠겨있넹. 그럼 그냥 저쪽 발전기 돌려야겠다. 오케이, 이거 함께 돌리면 될 듯. 아니요, 저 사람 다친 사람이었어요, 클로뎃. 루인이 있었는데 터진 것 같고. 이거 왜 안 돼, 감지가? <laughs> 사라져, 빔! <laughs> 절대 못 찾죠? 사라져, 빔! 오케이. 고패 어디 갔어? 나도 지금 인지불가능이라 고패가 어디 있는지 잘 파악이 안 되네. 치료를 빨리 했고요. 저 있다. 저쪽에 있다. 봤나 보다. 아, 안 좋은데? 아!
절대 창틀. 일회용 절대 창틀. 이거 무조건 부숴야 되는데 이거? 아, 무조건이란 건 없구나 세상에. 뭐야 이거. <laughs> 우리 둘 다 뭐해? 아니 여러분 이거 옆에, 아니 옆에 이거 뭐가 걸리는데? 아니 이 항아리 뭐야? 이거 화분 뭐야? 이거 누가 갖다 놨어? 아니 인코스도 이거 화분 때문에 자꾸 걸리적거려서 이거. 아, 저 항아리만 아니었어도. 그래도 발전기가 두 개 돌아가 있는 상태. 일단 저는 여러분 치료 먼저 해야 됩니다. 야, 여기 돌리기 개사기다. 뭐 이딴 발전기가 다 있냐? 실화야? 아, 깜짝이야! 이 고팬 줄 알았잖아. 스크림인 줄 알았네. 뭔가 시커먼 게 뛰어와가지고 이거. 고양이야? 이제 나 안 보이거든? 잘 가라. <laughs> 잘 가. 아, 또 온다. 이 녀석. 찾을 수 있을까? 내가 요즘 깨달은 게 있어요, 여러분. 스텔스가 시간을 진짜 많이 잡아먹어. 킬러로 하여금. 어디서 펄럭펄럭 소리가? 땡! 이거 봐. 사실상 어그로 끈 거야. 일발전기 어그로 끈 거야. 한 대도 안 맞고. 이게 어그로를 잘 끄는 것도 중요한데 어그로를 잘 끌 자신이 없으면 그냥 스텔스 하는 게 맞는 것 같아. 맞아. 스텔스를 너무 무시하는 경향이 있어, 사람들이. 실제로 판자나 이런 거 하나도 빼지도 않고 위치 노출도 안 하고 발전기 되게 안전하게 돌릴 수 있을 뿐만 아니라 이거 봐. 시간 엄청 끌었잖아, 아까 거기에서. 스텔스가 얼마나 짜릿한데. 버프되어서도 개쓰레기 킬러. 여전히. 이 근처인데?
어디야? 저기야. 근데 이거 한 방이 있을 수도 있거든요? 저기 친구야. 그거 고기만두인데 한 방이 아니라? 오케이, 99작 해놨고. 다른 클로뎃이. 뚜링! 아, 이게 맞아? 어? 이러면 바로 구할각 나오는데? 내 은신이라고 또 점수 주고 그러잖아요. 내가 미리 이거 열고 커버가면 되겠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이렇게 하면 올방생. 스텔스로 캐리했죠? <laughs> 스텔스 여러분 과소평가하지 말자. 얼마나 가치 있는 플레이인가. 웩구 오랜만에 하면서 힐링 좀 할게요. 제가 좋아하는 샤워실 부족 세팅. 저만의 약간 시그니처랄까? 샤워실 부족 세팅. 퐁퐁갓수 세팅. 무슨 세팅이냐고요? 이게 축복받은 사과로 헌신의 엉덩이를 <laughs> 헌신의 웅덩이를 하나 추가로 부패시키고 시작을 해요. 그리고 헌신의 웅덩이 개수를 2개를 줄여요. 그래서 맵에 있는 헌신의 웅덩이 개수가 굉장히 많이 줄어들게 되면서 생존자들이 씻을 수 있는 곳이 줄어들어요. 그래서 가불기를 거는 거죠. 노잼 킬러로 유명한 것도 모르겠는데? 노잼 킬러로 유명하지 않아. 웩구 재밌어요. 실제로 해보면. 데바데에서 몸으로 유명한이라는 거는 사실 어불성설이지. 데바데 자체가 어떤 스피커가 제한되어 있으니까. 유명한 대기업 스트리머가 말하면 다 그냥 그렇게 그게 정형화 되는 거고, 그게 진짜 좋은 게 되는 거고. 내가 아무리 웩구 좋다 좋다 떠들 때에도 아무도 안 쓰더니 뒤늦게 유명한 스트리머분들이 웩구 좋은 거 아니야 라고 하니까 이제 사람들이 퐁퐁이 웩구 좋던데요 하는 거 봐봐. 그러니까 이 게임은 워낙에 스피커가 적어서, 그러니까 그 영향력 있는 스피커가 적고 커뮤니티도 작아가지고 사실 여론이라는 게 금방 뒤집혀요. 웩구는 바풀이 안 보는 게 너무 그렇다고. 바풀이 안 보는 건 좀 그렇긴 하지. 근데 그거 빼고는 지금 거의 완성형이야. 또킨 레인. 웩구 버프에 확실히 좋아졌다고 그랬는데 아무도 안 믿었어, 내가. 그러니까 사람들이 아무도 내 말 안 믿더라고. 분명 좋다 그랬는데. 전구 같은 개쓰레기 킬러보다 웩구가 더 구리다고 개소리를 하지 않나. 이렇게 지키면 되겠는데?
이 라인만 지켜도 될 것 같은데? 아니야, 혼자야? 하하! 그렇게 욕심 부리시면 안 되죠. 먼저 도망가야죠. 원감에 걸 수 있는 줄 알고 나왔다가 못 걸었네. 이 근처에 원감이 아예 없군요. 맵 끝에 걸었고 지켜야 되는 발전기 사이에 걸어서 사실 캠핑해도 되는데 구했네요. 여기도 안 돌리고 있고 저쪽에 지금 누구 보이고 근데 여기 노리겠습니다. 슬슬 들어와줄 때가 됐는데? 됐다. 어르 데드하드라는 사기 스킬이 없다면 죽어야 한단다? 마 바로 원감 옆에 원감. 저쪽 발전기가 제일 많이 들어갔다고? 언제 들어왔지 여기? 뭐야, 코딱지만큼 돌렸네. 아하! 놀이개라 내가 어디 있는지 몰랐니? 이렇게 돌아? 어? 이거 돌법한데? 데드하드. 뚝배기! 이 친구 대화가 있었는데 아까 반응을 못했네. 좋아, 이렇게 다 한 명씩 한 명씩 감염되고 있고. 아, 바로 여기 2층에 원감이 있구나. 아! 야, 여기 완전 엘가시아 아오지인데? 여기 완전 엘가시아 아오지. 천공의 아오지. 아오지가 위쪽에 있다면 바로 요거다. 저쪽에 또 로리 스테로이드 보이는데 일단 팬티 먼저 만들고요. 또 이제 누가 올라오거든요? 어? 당신 선수교대? 죽으실 텐데요? 료! 그냥 들자. 하오. 저거 또 터지고. 발전기 돌릴 새가 없죠 지금? 저쪽으로 갔네? 루! 심지어 여기 또 왔어 지금 누구. 이거 완전 100% all kill 각이다.
그리고 클로뎃은 시계가 없네요. 그리고 지금 얘네가 안 씻었잖아. 이때 빨토 빨고 오면 게임이 이제 박살나죠. 이때 빨토를 빨아주는 겁니다. 저기 쉐릴이 보이니까 쉐릴 먼저. <laughs> 아, 너무 좋아. 박진희 퐁 어서오세요. 그 옆에 누가 상자를 열었는지 끼릭 소리가 났거든요. 들어가시고 쉐릴씨. 저쪽에 크로데상. 저쪽으로 누군가. <laughs> 아, 이렇게 좋은 킬러를 왜 사람들이 구리다고 하는 걸까? 난 이해가 안 됐어, 처음부터. 쭈왕 저쪽 끝으로 가가지고 이제 씻었거든요, 클로뎃. 야, 이제 헤덴필드도 스텔스 맵 됐다. <clears throat> 숯불은 제가 소리로 들을 수 있어서 괜찮아요. 숨소리가 들리기 때문에. 어? 누군가의 시벌건 발자국. 어디서 숨소리가 이렇게 들릴까? <laughs> 어? 어디서 헉 하는 숨소리가 들려. 내가 다른 거 몰라도 귓구녕 잘 뚫려있다고 이 녀석! 제가 말했죠. 눈이 안 보여도 귀는 뚫려있다. 악취나는 적에겐 적은 굳이 보지 않아도 되지. 데드 하드. 여기서 부수면 어떻게 할 건데? 데드 하드? 아루이야. 아, 시원하다. 시원해. This is 웩더구 플레이그입니다, 여러분. 우리 웩구 많이 많이 사랑해주세요. 근데 로리는 한 번 저 첫거리라 가지고 직접 못했을 거예요. 응. 아니, 왜냐면 발자국 있다가 갑자기 사라졌고 옆에서 무언가 <laughs> 웩구 숨소리가 아닌데 뭔가 불결한 어떤 숨소리가 들려요, 자꾸. 그래서 보니까 여기 누가 앉아있는 거야. 근데 솔직히 눈으로 보고서는 잠깐 동안 뭐지, 내가 잘못 들었나 생각했어. <laughs> 보고도 아무것도 안 보이길래 뭐지, 잘못 봤나? 그러니까 잘못 들었나? 근데 아무리 봐도 소리가 들려. 그래서 다시 봤더니 있어.
<laughs> 아, 재밌었습니다.